반갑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말씀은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이 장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말씀입니다. 네, 이 말씀은 선생님 그 성서 설교집 제이 권에 있는 말씀인데요. 요한계시록 해설집입니다. 이 말씀을 토대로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요한이 예수님과 이별을 했죠. 예수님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예수님과 이별을 하고 서기 구십오 년경이에요. 그러니까 한 벌써 한 육십 년 지났죠. 구십오 년경에 로미, 로마의 도미티안 황제의 핍박을 만나가지고 어, 기름가마에 들어가는 시험을 당했지만은 죽지를 않으니까 이렇게 밧모섬에 이렇게 유배를, 유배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밧모섬에서 어, 요한이 밧모섬에서 유배 중에 성령에 감동되어 가지고 이 계시를 받아 가지고 이 요한계시록을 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 보는 것을 어, 어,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편지를 써서 보내라. 그래서 요한이 그 일곱 교회에 쓴 편지가 이제 계시록 이 장, 삼 장 이렇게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그것은 뭐냐면 그 당시에 그 아시아, 지금 터키에 있는 그 각 지방들이죠. 어, 그 당시 아시아에 있던 각 교회, 각 교회에 대한 칭찬과 책망과 이렇게 경고를 쓴 거지만은 어, 그것이 예언이 되어 가지고 각 시대별로, 각 시대 일곱 등분으로 나누어서 각 시대별로, 이제 각 시대별로 교회의 영적 형편을 예언으로 보여주고 대비하게 하신 것입니다. 계시록 이 장 일 절 보겠습니다. 오늘은 계시록, 쭉 계시록을 보면서 다른 성경 구절을 이렇게 왔다 갔다 몇 개 해보겠습니다. 계시록 이 장 일 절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다니시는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네, 이제 이 에베소 교회는, 에, 에베소 교회는 사도 교회 시대를 표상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제일, 에베소란 뜻이요, 제일 부러워할 만하다라는 뜻이고요. 어, 에베소 교회는 오순절에 성령 충만함을 받았죠. 그래서 하루에 삼천 명씩 전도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대신에 이제 핍박도 아주 그냥, 어, 심하게 따라왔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지금 이제 전도를 하기 시작하면은 핍박도 따라오게 돼 있어요. 우리가 에베소 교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 에베소, 에베소 교회가 사도교회 시대지만 우리도 똑같이 에베소 교회로 돌아가기로 돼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핍박도 아주 심했고요. 어, 유대인의 핍박, 네로 황제의 핍박, 도미티안 황제의 핍박, 아주 핍박이 심했지만은 믿음으로 이겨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예언적 시기로는 예수님 십자가 이후부터 사도 요한이 죽은 백육 년까지를 에베소 교회라고 합니다. 이 장 사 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가시를 주어 먹게 하리라. 네, 그런데 이제 이 에베소 교회의 책망이 뭐냐, 사도교회의 책망이 뭐냐 하면은 처음, 어, 처음 사랑을 버렸다 그랬죠. 그것은 이 사도들이 죽고 난 다음에 진리가 변경될 것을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교회사 초대편을 보게 되면은, 에, 이제 서기 백오십오 년경부터 로마 교회가 절기나 안식일을 바꿔버렸죠. 안식일을 일요일로 바꾸고 했고, 또 그 다음에 유월절도 폐지시켜버리고 그랬어요. 그리고 육 절에 보게 되면은 니골라의 행위를 미워한다 그랬습니다. 니골라, 사도행전 육 장 오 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오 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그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네, 이게 이제 초대교회에 사람이 많아졌어요. 사람이 많아지니까 이제 사도들이 이제 그 바빠졌어요. 봉사하는 일에 도저히 감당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집사 일곱 명을 세웠습니다. 그 집사 일곱 명 가운데 니골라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이제 교회 봉사일을 하면서 어 이제 사람들에게 행음하게 하고 또 우상 숭배하고 하게 하고 세상 정욕에 따라가게 하고 하는 일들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가 니골라의 행위를 미워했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돌아가서 이 장 팔 절입니다. 이 장 팔 절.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훼방도 아노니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라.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네, 이게 이제 이 서머나, 서머나라는 뜻은요, 몰약이라는 뜻입니다. 서머나 이름의 뜻은 몰약이라는 뜻인데요. 이 몰약이 뭐냐면은 이 몰약나무가 있어요. 몰약나무가 있는데 거기다 상처를 내면은요, 왜 저기 우리 고로쇠 나무에 뭐 이렇게 하듯이 이제 상처를 내면은 거기에 이제 진액 같은 게 나옵니다. 우리, 우리 소나무에 보면 소나무에 그 송진이 나오듯이 진액이 나오는데 그걸 말, 아, 말려 놓으면은 이제 딱딱해져 가지고, 아, 그런데 그것을 뭐 방부제로 쓰거나 또는 뭐 향료로 쓰거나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이 이 그것이 딱딱한 상태에 있는데 이걸 막 망치나 이런 걸로 돌이나 이런 걸로 깨면은 향기가 막 진동을 해요. 네. 그래서 이제 서머나 교회는 그 이름처럼 핍박과 고난을 당하면 당할수록 그리스도의 향기를 더 퍼뜨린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 보면은 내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부유한 자다 이렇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서머나 교회에 환난과 궁핍을 당하고 있지만은 하늘나라 유업을 생각하니까 아, 실상은 부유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에베소 교회가 핍박이 심했지만은 서머나 교회는 아주 핍박이 아주 보편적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 서머나 교회 예언의 기간은 사도들이 죽은 후부터 시작해서 콘스탄틴 황제가 아, 이제 신교 자유를 선언할 때까지의 예언의 기간이에요. 그러니까 백육 년부터 아, 사도 요한이 죽은 백육 년부터 시작해서 어, 콘스탄틴 황제가 아, 신교 자유를 선언하는 때까지 삼백십삼 년까지가 이제 서머나 교회 기간이거든요. 그 다음에 구 절에 보면은 아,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의 훼방도 알지만은 실상은 사단의 회다 하는 말이 있죠. 이게 뭐냐면은 이 서기 백구십칠 년에 예, 빅터 교황이 토요일을 버리고 일요일을 받아들였어요. 토요일을 버리고 일요일을 받아들였고요. 또, 어, 또 유월절을 버리고 유월절을 버리고 부활절만 지키는 도미닉의 규칙을 이렇게 주장을 하고 전 교회에 강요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동방교회하고 서방교회하고 막 싸웠거든요. 어, 동방교회는 유월절과 부활, 부활절을 같이 지켜야 한다고 했고, 서방교회는 유월절을 폐지해버리고 부활절만 지켜야 한다고 했는데, 서방교회가 자칭 자기들은 유대인이다 이야기하지만은 사단의 회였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 절에 보면은 십 절에 보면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한 것은 삼백삼 년부터 삼백십삼 년까지 이제 크리스찬, 크리스찬 황제로부터 아주 십 년 동안 큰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것을 이제 가르쳐서 말했습니다. 이 장 십이 절입니다. 이 장 십이 절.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네가 어디 사는 것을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위가 있는 데라. 내가 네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단에 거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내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앞에 올무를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임하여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네, 이 버가모 교회는요, 어, 교회가 세속화로 들어가던, 완전히 세속화로 들어가던 시대입니다. 버가모의 뜻은 높이 들린다 이런 뜻인데요. 이 삼백십삼 년에 이 콘스탄티노 황제가, 어, 이제 표면적 회개를 했어요. 자기는 예수 믿는다 이거예요. 그리고 예수, 어, 예수교를, 어, 국교로 이렇게 받아들였어요. 네. 그런데 이제 그런 가운데 교회가 세속화가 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예언의 기간은 이 삼백십삼 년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 이제 오백삼십팔 년까지, 그러니까 법왕 정치가 완전히 들어게, 들어서게 된 오백삼십팔 년까지가 예언의 기간인데요. 여기 십삼 절에 보면 안디바라는 게 있어요. 안디바. 안디바라고 하는 것은 이 천주교, 천주교황을 반대하는, 아, 이제 천주교황을 반대하다가 죽은, 아, 순교자들을 갖다가 안디바라고 그래요. 예. 교회의 진정한 머리는 교황이 아니고 예수님이시고, 어, 성경만이 유일한 신조고 각 사람이 양심대로 하나님 경-, 경배하다가 이렇게 경배할 자유가 있다 이러면서 교황을 반대하다가 이제 죽은 무리들을 가르쳐 안디바라 그러죠. 그때 순교자들이 많이 나왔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버가모 교회의 책망이 뭐냐면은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고 그랬어요. 발람의 교훈. 이 발람의 교훈이 뭐냐면은 신명기, 예, 민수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이 모압왕 발락이 이 저기 이 발람, 선지자 발람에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이제 모압 평지에 썼는데 너무 이제 강성하게 서 있으니까, 예, 모압왕 발락이 이 저기 모압 저기 발람에게 요청을 해요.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네가 용하다고 하니까 저 사람들을 좀 저주해다오 하는 이제 부탁을 하게 돼요. 근데 발람이 그래 하나님께 물어보고 내가 결정할게. 그래서 밤에 발람이 하나님께 여쭤봤는데 너는 거기 가지도 말고 쳐다보지도 말고 저주하지도 마라 하는 명령을 내렸거든요. 근데 이제 거절을 했어요. 거절을 하니까 발락이 더 많은 선물 보따리를 막 안겨주고, 어, 결국에는 그 바, 발람이 재물에 끌려가지고, 어, 가, 가거든요. 발람한테 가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예언의 실상이 뭐냐면은요, 예, 교회가 정부와 짜고, 어, 이제 콘스탄틴 황제가 교회에 들어오면서 교회가 이제 들려버렸고 정부와 짜고 이렇게 음행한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콘스탄틴 황제가 서기 삼백십삼 년에 등극을 해가지고 기독교를 국교로, 어, 어, 공인하고 자신도 예수 믿는다고 했지만은 사실은 예수님 믿는 게 아니고 이 예수 믿는 세력을 이제 끌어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그에게 이제 국고금으로 예배당을, 예배당을 만들고 또 예배 저, 저기 그, 그 인도하는 사람들을 봉급 주고 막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교회가 신령적으로 타락하던 시대였다 이러죠. 그래서 근데 이제 결국 뭘, 뭘 정했냐면 삼백이십일 년에 일요일 휴업령을 내렸어요. 일요일 휴업령을 내리고 삼백이십오 년은 유월절을 완전히 그냥 폐해버렸거든요. 그러고는 뭘, 뭘 주장했냐면 태양신을, 태양신을 이렇게 섬기겠죠. 이 장 십칠 절 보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네, 여기에 이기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버가모 교회 당시에 이기는 자들을 말하죠. 예, 그러니까 버가모 교회 당시에 이기는 자들이 누구였어요? 니케아 회의에서 승리한 사람들이 버가모 교회 당시 이긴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기는 자들에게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흰 돌을 주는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버가모 교회 당시 이기는 자들은 누구였냐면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회의에서 유월절을 폐지시켜 버렸어요. 폐지시켜 버리니까 어떻게 교회는 어떻게 저 사람들하고 도저히 같이 있을 수 없으니까 광야로 나가버린 광야로 나갔어요. 그래서 광야로 나가서 유월절을 지키고 만나를 먹었어요. 만나는, 만나는 유월절 떡을 만나라 그래요. 만나는 유월절 떡을 만나라 그럽니다. 그러면은 만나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입니다. 너희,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세상을 위한, 어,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하시니라. 예, 여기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지만 다 죽었다. 그러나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다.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그렇게 해서 이제 예수님은 만나와 유월절 떡과 비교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계시록 이 장 십칠 절에 나오는 감추었던 만나는 유월절 떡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흰 돌을 주는데 그 위에 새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께서는 흰 돌을 받았다는 것은 새 언약을 받았다는 뜻이다 하고 이렇게 아주 해놨어요. 이렇게 해놨는데 불구하고 자꾸 그 새 이름은 선생님 이름이라고 자꾸 이제 주장하고 있죠. 신명기 이십칠 장 이 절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이 절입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이 절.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던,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이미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니. 그래서 이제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렇게 마을 입구에 큰 돌을 세우고 그 다음에 그 돌에다가 석회를 바르고 거기다가 율법의 말씀을 이제 기록하고 들어오고 나갈 때 이렇게 이제 낭독을 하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이처럼 흰 돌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새 언약을 받는다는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장길자교에서는 이제 흰 돌 위에 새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반자밖에 없다 하니까 새 이름은 안상홍님 이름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주장을 하거든요. 그러나 이, 이것은 뭐라 그랬어요? 지금 현재 요게 언제적 이야기냐면 버가모 교회 당시에 이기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상급이에요. 그럼 버가모 당시는 언제냐면 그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회의에서 그 유월절 폐지될 때 그때 이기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상급이에요. 그렇죠? 그때는 선생님 이름 몰랐죠. 계시록 다시 넘어가서요. 이 장 십팔 절 보겠습니다. 이 장 십팔 절입니다. <clears throat> 음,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두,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가라사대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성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자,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아, 마, 처음 것보다 많도다. 아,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 선지자 하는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네, 여기 이제 이 두아디라 교회요. 아, 두아디라는 뜻은 깨뜨린다라는 뜻인데요. 이 예언의 기간으로서는 오백삼십팔 년부터 천칠백구십팔 년까지 천이백육십 년간의 예언입니다. 그것은 이제 종교 암흑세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종교 암흑세기 동안에 교회는 광야로 나갔어요. 예, 광야로 나갔고 광야에서 아, 사랑과 믿음과 인내를 지켰다고 했습니다. 예, 십구 절에 보면은, 예, 십구 절에 보면은 끝에 보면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라고 했는데요. 그것은 이제 그 두아디라 교회 그, 그 예언의 기간 끝부분, 끝부분에 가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요, 이 종교개혁자들이 종교를, 종교개혁을 했어요. 예, 예, 뭐 위클립이나 요한 허스나, 아, 마틴 루터나 이런 사람들이 종교개혁을 했죠. 그 사람들이 일어나가 종교개혁한 것을 말해요. 근데 보면은, 예, 책망이 뭐냐면, 책망이 뭐냐면은, 예, 자칭 선지자라 하는 이세벨을 용납했다 이러거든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이 사람들이 종교개혁은 했어요. 종교개혁은 했는데 이세벨을 용납했다는 거예요. 예. 이세벨이 누구냐면은, 이세벨은 그, 그, 그 바알, 바알 섬기는 그 엣바알 딸이거든요. 바알신을 섬겼다 이거예요. 바알신을, 어, 이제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국모가 되어가지고 바알신을 끌어들여가지고 이스라엘 나라의 온 나라의 바알신을 섬, 바알신이 태양신이에요. 바알신을 섬기게 했던 여자거든요. 그러면은 이 종교개혁은, 이 사람들이 종교개혁은 했는데 이세벨을 용납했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일요일 사상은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일요일 사상 그대로 묵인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깨닫지는 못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것이 이제 신약 시대에 와서 이세벨을 용납했다는 것이, 그러면 이, 이 이세벨이 왜 나오느냐면, 이, 이제 구약 당시에 그것이 예언이 되어 가지고 다시 신약에서 적용되어가 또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이 종교개혁자들이 종교개혁은 했지만은 일요일 그대로 지키고 있었다는 거죠. 그것이 두아디라 교회의 책망이다 그랬습니다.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그 음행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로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들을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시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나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 천주교회와 그 다른 무리들에게 에, 이제 기회를 주고 여러 모양으로 이렇게 경고를 했지만은 그들이 에, 회개치 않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이 뭐 다 일곱 교회는 다 보면 좋겠지만은 이제 시간상 뭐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일곱 교회는 예, 각 시대별로 나타나는, 이제 요한이 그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다가 편지를 보낸 거지만은 그것이 예언이 되어서 예수님 이후에 각 시대별로 일곱 등분으로 나눠가지고 각 시대별로 어, 그 나타나는 교회의 영적 형편을 미리 미리 보여준 거예요. 예언으로 보여준 거예요. 그리고 그 시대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어떤 것을 우리가 이겨나가야 할 것인지를 그것을 보고 어, 이제 이겨나가라고 이렇게 예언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